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레슬리 뉴비긴의 다원주의 사회에서의 복음을 들고 왔습니다. 이십 세기 뛰어난 선교 신학자로 평가받는 레슬리 뉴비긴은 다원주의 사회에서의 복음이 대표작인데요. 다원주의 사회에서 복음은 어떠한 의미를 지니는지를 묻고 현대의 문화와 전통이 다원적이라는 점을 인정함과 동시에 복음이 여전히 공적인 진리임을 강조하는 책입니다. 사실 이 책은 약 오백 페이지 가까이 되는 방대한 분량과 내용도 좀 어렵기도 하고 금방 이해가 되는 책은 아니지만 이분이 사십 년간의 선교사의 경험과 또한 자신의 온 삶을 걸쳐서 배우고 익힌 것들을 나누는 것인 만큼 저희에게 많은 도움을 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같이 다원주의인 사회에서 한 번쯤 꼭 읽어봤으면 하는 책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레슬리 뉴비긴은요, 천구백구 년 영국 뉴캐슬에서 태어나고요. 캠브리지를 졸업하고 스코틀랜드의 글래스고우에서 기독학생회 총무로 섬겼고 캠브리지의 웨스트민스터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스코틀랜드 국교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같은 해 헬렌 앤더슨과 결혼하여 스코틀랜드 교회의 선교사로 파송받아 첫 십일 년을 인도 칸치푸람에서 사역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회중교회, 성공회, 장로교회, 감리교회의 교인들로 구성된 남인도 교회의 주교로 임명되어 십이 년 동안 마두라이의 주교로 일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국제선교협의회의 총무로 선출되고 세계교회협의회와의 병합을 위한 최종 협상을 수행하는 책임을 맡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세계교회와 복음화 분과의 초대 대표가 되고 세계교회협의회의 부총무로 선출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다시 남인도 교회로부터 마드라스의 주교로 임명받아 십 년을 더 사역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인도에서의 삼십오 년간의 선교 사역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그는 영국이 선교지보다 더 사역하기 어려운 이교도 사회임을 발견하고 충격을 받습니다. 그의 책들과 강연은 이런 이교적인 영국 사회와의 격렬한 부딪힘 가운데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영국 버밍엄에서 저술과 강연, 목회 사역으로 왕성한 노년을 보냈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에 선교의 성경적, 신학적 기초를 닦은 사람으로서 그에 필적할 만한 동시대의 인물은 거의 없을 것이라는 평을 받은 레슬리 뉴비긴. 그는 서구 사회를 선교사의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선교적이며 분석적인 질문들을 제기했고 세상을 떠난 지금까지도 수많은 신학자, 선교학자, 기독교 사상가에게 중요한 영향을 끼쳐온 인물입니다.
저서로는 레슬리 뉴비긴의 요한복음 강해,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누가 그 진리를 죽였는가, 타당한 확신 등 다수가 있습니다. 목차를 보면요. 머릿말 일 장 다원주의 문화에서의 도그마와 의심, 이 장 다원주의의 뿌리, 삼 장 아는 것과 믿는 것, 사 장 권위, 자율, 전통, 오 장 이성, 계시, 경험, 육 장 역사 안에 나타난 계시, 칠 장 선택의 교리, 팔 장 보편적 역사로서의 성경, 구 장 역사의 실마리, 그리스도, 십 장 선교의 논리, 십일 장 선교, 말씀, 행위, 새로운 존재, 십이 장 상황화의 두 얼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 십삼 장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나니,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둘러싼 논쟁, 십사 장 복음과 타 종교, 십오 장 복음과 문화, 십육 장 정사, 권세, 백성, 십칠 장 세속 사회의 신화, 십팔 장 복음의 해석자로서의 회중, 십구 장 선교지향적 회중을 위한 목회 리더십, 이십 장 복음에 대한 자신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일 장에서 구 장까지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가 너무 독단적이라는 비난으로 주눅이 들어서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의 모습들을 보고서 뉴비긴은 그런 비난이 또 다른 도그마의 뿌리를 두고 있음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복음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라고 얘기를 하고요. 일 장에서는 현재 이성이나 합리성이 우선시돼서 근대의 과학적 검증을 통과한 과학과 철학은 공적인 진리이지만 종교적인 진리는 공적인 진리로 가르칠 수 없게 된 현실을 말하면서 기독교적인 진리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도그마, 어떤 교리로만 생각하고 있는 경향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기독교만 도그마적 성격을 가진 것이 아니라 이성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인간의 정신력은 이전 세대들의 경험에 기대는 어떤 전통 안에서만 개발될 수 있고, 이성은 반드시 어떤 신념의 타당성 여부를 결정하는 한 전통의 테두리 내에서 그런 기능을 수행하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세계의 모든 종교는 진리의 한 부분일 뿐이라는 말이 함축하는 지적인 표준이라는 것이 실은 우리가 꾸며낸 허구에 불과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것은 현재의 지배적인 타당성 구조가 만들어낸 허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타당성 구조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타당성 구조라는 것은 그 시대에 타당하게 여기며 진리라고 받아들여지는 어떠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십 년대에는 어떠한 생각이 전반적으로 옳다라고 생각하는 분위기가 있었다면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것이 옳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것들이 다르다는 얘기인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시대마다 다른 그런 타당성 구조 때문에 마치 기독교가 지금 이 시대에 사람들이 원하는 타당성 구조에 맞게 변화되어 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지만 진정한 진리는 우리가 붙들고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 다원주의의 뿌리, 문화적 다원주의는 한 사회 안에 있는 다양한 문화와 생활 방식을 환영하고 그것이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한다고 믿는 태도이고요. 그것과 대결 구조인 종교적 다원주의는 종교 간의 차이가 진리와 거짓의 문제가 아니라 동일한 진리에 대한 인식의 차이라고 믿는 신념입니다. 그러므로 종교적 신념을 참이나 거짓의 문제인 것처럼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그래서 세상은 사실과 가치의 그런 이분법으로 많이 나뉘어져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치는 우리가 원하기 때문에 선택하는 것이고 가치는 사실적인 토대를 갖고 있지 않기에 언제나 강자가 우세한 입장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마치 기독교가 진리라고 말하면 혹자는 특정한 유의 진리에 한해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냐고 그런 논평을 내놓기도 하지만 그러면서 회의주의에 대해서 많은 비판을 합니다. 신앙보다 의심을 선호하는 태도는 겸손이 아닌 교만이라고 지적하면서 궁극적 실제가 그에 관한 어떤 진술보다 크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알 수 없는 본체라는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어떻게 아는가? 하나님의 온전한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되는 건 불가능하다고 반박하는 그 지식의 출처는 어디인가를 밝혀야 한다고 얘기를 하죠. 진지한 구도의 행위는 구도자가 자신이 찾고 있는 것에 대한 약간의 실마리와 직관을 갖고 그 방향으로 기꺼이 전념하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하는데 아무 실마리도 없이 어슬렁거리며 진리에 관해 논할 생각은 없으면서 그건 나에게 진리일 뿐이야 라고 말하는 상대주의는 결코 진지한 구도자의 자세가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각각의 진리만을 알 뿐이며 완전한 진리를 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만의 진리를 주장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얘기는 결국 이 얘기를 하는 사람 자체가 자신은 온전한 코끼리를 다 보았다고 얘기하는 자신은 장님이 아님을 주장하는 것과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진리라고 주장하는 것 위에 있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성적인 존재라는 그런 주장과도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장에서 아는 것과 믿는 것에서 아는 것과 믿는 것이 마치 분리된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아는 것도 믿음의 일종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어떤 사실에 대하여 그것이 왜 사실이라고 믿느냐라고 한다면 그것을 가르쳐준 사람의 권위라던가 역사적으로 인정해 왔다는 것이라던가 그런 어떤 발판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 그것은 결국 믿음에 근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 장에서 권위와 자율과 전통에서도 반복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그렇게 과학적이라고 얘기하는 과학조차도 오래된 권위와 전통에 기대어서 그 사실에 입각해서 과학을 믿고 과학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나는 이해하기 위해 믿는다라고 얘기를 했고 한 과학자가 기존의 전통에 도전하고 파격적인 대안을 제시할 지점에 이르렀다는 것은 전통의 권위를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그것을 진리와 더 부합하게 만들므로써 더 강화시키기 위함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 근본주의나 과학주의 둘 다 성경이나 과학을 개인적 헌신 없이 주관적 편견에서 벗어난 객관적 지식이라고 생각한다는 면에서 잘못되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믿음에서 권위적인 전통이 하는 역할은 사물과 인생의 궁극적인 의미와 목적의 문제를 다루고 자연과학과 같이 우주의 합리성을 전제로 삼고 있지만 그것은 우주의 창시자요 지탱자이신 분이 자기 목적을 친히 계시하셨다고 하는 신앙의 바탕을 둔 더 포괄적인 합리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통의 권위를 인정하고 존중해야 하지만 그 전통 안에서 훈련받아 노련한 해석자가 된 사람이라도 그 전통을 수정하도록 요청받을 수 있는데 그러면 그 수정안을 기독교 공동체 전체가 판단하도록 내놓아야 하고 그에 대한 논쟁과 논란이 여러 해 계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적은 언제나 그 공동체가 진리를 더 온전히 이해하고 진리에 입각해서 살도록 증진시키는 것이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저희 기독교인들에게 너희 그 진리가 잘못되었다, 너희 기독교의 진리는 이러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은 기독교인으로서 살지 않고 있고 기독교의 전통 안에 서 있지 않으면서 마치 우리의 것을 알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오류라는 얘기가 되겠지요. 그래서 오 장의 이성, 계시, 경험에 대해서도 과학에서 모든 추론 작업이 전통에 의존해 있고 그 안에서 구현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과학적 이성이 세계에 대한 지식을 얻는 방법 이상의 것이 된 경로를 파헤치고 있습니다.
이성이 스스로 오만해져서 인생의 모든 것을 파악하는 실마리로 우뚝 섰는데요. 교회는 이런 이야기를 진정한 이야기로 수용하기를 거부하고 그 대신 복음을 실마리로 삼는 성경 이야기를 포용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합리성의 전통들은 언어로 구현되기 마련인데 이중 언어에 능통한 사람이 경험하듯이 번역이 가능한 정도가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전통적으로 신학에서 아주 커다란 역할을 했던 이성과 계시 간의 이분법은 심각한 오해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사물의 실상에 대한 두 개의 다른 견해입니다. 우리 모든 경험 배후에 있는 궁극적 실제가 인격성을 갖고 있는 게 사실이라면 그 실제를 아는 지식은 우리가 사람에게 다가가듯 접근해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인격적 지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마치 내가 나의 자녀나 나의 배우자를 알 때 어떤 그 사람의 외적이거나 과학적인 어떤 지식으로 그를 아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그를 온전히 알아서 그러한 지식이 사람에게 더 와닿는 것처럼 이것은 마치 언어로 표현하기도 어렵고 관계가 깊어져야만이 알 수 있는 그런 앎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성을 넘어선 계시를 통해서 진정한 인격적 지식을 갖기를 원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합리적 전통은 소위 자명한 진리들을 출발점으로 삼지 않습니다. 출발점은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한 사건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흔히 계시된 진리가 이성의 잣대로 심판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이런 생각이야말로 보편적 중립성이 있는 것처럼 주장하는 태도입니다. 이런 주장이 타당성 있게 들리는 것은 문화가 이른바 근대화의 표준으로 전 세계에 퍼져나가는 데 성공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런 사고방식이 전 세계의 교육받은 자들과 도시외단 사람들에게 타당성 구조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특정한 합리적 담론의 정통을 배경으로 삼지 않는 이성의 잣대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소비 중심적인 사회가 던지는 상대주의의 도전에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레슬리 뉴비긴은 맥킨타이어의 논리를 쫓아서 답을 제시했는데 그것은 완전히 양쪽 전통 모두에 몸 담고 사는 법을 배움으로써 양자 간의 논쟁이 내면화되게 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독교 전통에 건강하고 왕성하게 관여하는 한 다른 전통과의 외적인 대화에도 참여해도 좋을 것입니다. 나와 상대방 둘 다 판결해달라고 호소할 수 있는 외적인 평가 기준은 없습니다. 당장에 볼 수 있는 결과는 두 전통의 힘과 성실성에 달려 있습니다. 한편 궁극적인 결과는 마지막에 가서 홀로 재판관이신 그분이 최종 판결을 내리실 때 드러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육 장에서 구 장까지는 전체적으로 기독교가 역사와 어떤 관계가 있고 또 그리스도가 역사 안에 어떤 의미가 있으며 그 안에 나타난 또 계시와 또 선택에 대한 논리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기독교는 역사와 뗄래야 뗄 수가 없고 마치 불교가 석가모니를 제외하고도 진리로서 그 자체가 종교가 살아남을 수 있지만 기독교는 예수님이 실제로 이 땅에서 태어나셨고 삶을 사셨고 돌아가셨고 다시 오실 것이라는 실제적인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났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느냐, 왜 그들에게만 특권을 주었느냐라고 이기적이다라고까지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택이란 하나님 앞에서 특권적 지위로 선택받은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된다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고난, 책망, 치욕을 의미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는 전파자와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전달자로서의 책임을 갖는 것이라는 의미인 것이죠. 선택받고 부름받은 자들이 주어진 명령을 잘 지키면 다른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께 무언가 요구할 권리를 갖게 된다고 보아야 하지 않는가? 라고 하는 생각이 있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주는 것이고 무조건적인 것이라고요. 은혜의 언약을 하나의 계약으로 바꿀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택의 교리가 그리스도의 교리에서 분리됨으로써 왜곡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우리가 출발점으로 삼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실제로 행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선택받는다는 것은 택함을 받는 자는 구원받고 나머지는 멸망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택받는 것은 세상을 향한 그분의 사역에 편입되는 것이요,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을 짊어지는 자가 되는 것이고 만인을 위한 하나님의 나라의 표지가 되고 일꾼이 되고 첫 열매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레슬리 뉴비긴의 힌두교도 친구는 성경에서 보편적 역사에 대한 독특한 비전과 인간을 역사의 책임 있는 행위자로 보는 독특한 시각을 발견했는데 왜 너희 기독교인들은 하나의 경전으로만 취급을 하느냐라고 오히려 얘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만일 우주에 어떤 일관된 목적이 있다면 우리가 몸담고 있는 그 이야기가 무언가 중요한 결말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면 오직 이야기 저자가 우리에게 그 비밀을 알려주어야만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엄밀한 논리로 말하자면 그 밖에는 알 수 있는 길이 전혀 없다고 할 수 있겠죠. 성경은 역사의 비밀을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성경은 바로 그 비밀을 위탁받은 자들이 그 전달자로서, 그 일꾼으로서, 그 증인으로서 그것을 전달하는 통로입니다.
그 비밀의 전달은 신앙을 요구하고요. 그 비밀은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의 역사에서 발생한 여러 사건들을 통하여 전달되고요. 사건이란 언어로 이해되고 또 기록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사건과 해석은 뗄 수 없이 얽혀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단 하나의 해석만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떤 기록을 남기신 것이 아니라 그 비밀을 한 공동체에 전달하여 그 공동체가 그 비밀을 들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환경이 바뀔 때마다 계속해서 그에 비추어 그것을 다시 적용하고 해석하는 일을 하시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대에서도 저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해석을 가지고 그런 공동체로서 잘 살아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동체는 성경에 나오는 배우들과 증인들과 연속성을 갖고 성경 이야기 안에 몸담은 공동체를 일컫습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그리스도의 삶이 어떤 것인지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 이야기를 자기 것으로 삼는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그 이야기 안에 살고 있으며 하나님의 성품이 그 이야기에 밝게 드러나는 만큼 그분을 아는 실마리를 거기서 찾고 그런 관점에서 현 시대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이해하고 그에 대처하려고 노력하면서 그 이야기를 앞으로 끌고 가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의 핵심에는 말씀이 성육한 사건, 예수의 삶, 사역, 죽음, 부활이 놓여 있고 이는 이야기 전체를 이해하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히브리 역사관의 특징은 역사에 목표가 있다는 믿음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어떤 목표를 약속했다는 의미에서 목표를 갖고 있을 뿐입니다. 성경 전체는 보면 약속과 성취라는 주제가 관통하고 있습니다. 인간과 우주의 역사 전체가 최종적으로 성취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분 안에서 종말이 도래했다. 따라서 그분 안에서 역사는 그 의미를 발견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적인 의미를 보면 장래에 대한 비전 없이는 책임 있는 행동이 나올 수가 없고요. 신약 성경은 우리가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할 목표를 분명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회개하도록 주어진 시간은 그러나 한정되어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특징은 역사의 의미에 대한 의식을 완전히 상실한 데 있는데요. 서구 사회가 한참 팽창하도록 지탱해준 진보의 교리는 이제 죽었습니다. 진보에 대한 신념이 무너지자 풍요로운 사회에 사는 그리스도인은 사유화된 종말론에 빠져 모든 복을 개인적 복에 고정시켜버렸습니다. 역사상 뜻깊은 행동은 미래의 목표에 대한 어떤 비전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의 미래와 세계의 미래 모두 죽음이라는 커튼이 가로막고 있는데 예수께서 그 커튼을 뚫고 길을 열어놓으셨으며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러 오셨고 그분의 승리에도 동참하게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확신을 품고 앞으로 갈 수 있는 것은 예수께서 앞서 그 길을 가셨다가 그 깊은 골짜기에서 돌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곧 길이라면 장래가 감춰져 있더라도 우리는 담대하게 앞으로 전진할 수 있고 우리는 길을 잃은 것이 아니며 오히려 믿을 만한 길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침내 인생 여정을 마치고 거룩한 도성에 도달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레슬리 뉴비긴의 다원주의 사회에서의 복음에서 일 장에서 구 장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 장에서 이십 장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